완벽한 도심의 라이프, 풍부한 work and life 인프라, 빛나는 청량리 미래가치까지 가장 noble한 삶의 소유, 브랜드로 더 빛날 청량리의 비전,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 청량리 센트럴 라이프의 빛나는 프리미엄, 도심의 삶, 그 가치의 정점을 빛낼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입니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청량리역, 제기동역, 용두역의 트리플 역세권과 수도권 교통 허브가 될 청량리역의 광역 프리미엄, 서울을 원스톱으로 잇는 내부 순환로까지 센트럴 로케이션 강북권 입지의 중심, 청량리의 진정한 가치를 만납니다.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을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의 인프라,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청량리 종합시장 등 도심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풍부한 쇼핑시설, 고려대 의료원, 서울성심병원, 삼육의료원, 동대문구청 등 일상을 섬세하게 서포트하는 의료행정 인프라와 인근 청계천, 성북천, 용두공원, 산책로, 자연과 가깝게 어우러진 쾌적한 라이프까지 쇼핑, 문화, 서비스, 에코 라이프, 원도심 기반의 재개발 비전을 더해 더욱 완벽해진 청량리의 라이프 인프라를 누립니다. 청량리 재개발 촉진지구 개발 사업으로 최고의 신흥주거타운으로 거듭날 미래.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에서 더욱 커질 남다른 가치를 선점하십시오. 청량리를 소유한 삶의 공간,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 사용자의 편의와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 다양성을 담은 탁월한 주거 공간. 주방 거실 맞통풍으로 쾌적한 판상형 구조와 넓고 환한 파노라마 view를 가지는 코너형 설계. 주방에 연결된 발코니, 메인 룸에 설계된 드레스룸에 더욱 극대화된 공간 활용으로 힐스테이트의 품격을 완성하는 완벽한 공간의 서사를 제시합니다. 힐스테이트만의 스마트홈 서비스 하이오티로 더욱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해지는 당신의 라이프. 피트니스 라운지와 private room, 커뮤니티 라운지, 필라테스 라운지, 북카페 등 입주자를 위한 다채로운 커뮤니티까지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에서 당신의 일상이 더욱 다채롭고 풍부해집니다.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의 상업시설 힐스에비뉴 청량리 메트로블. 청량리 개발 비전에 역세권의 풍부한 수요를 누리는 곳. 그곳에 상권의 격을 높이는 힐스에비뉴 청량리 메트로블이 찾아옵니다. 청량리역, 제기동역, 용두역, 트리플 역세권의 풍부한 유동인구를 품은 트라이앵글 상권. 단지 내 고정수요, 강북권 대학 수요, 직주근접 오피스 수요를 품어 더 크게 성장하는 배후 수요, 탄탄한 원도심에 기반해 신도시급 재개발 비전을 더한 강북권 최적의 중심 상권 상업시설로 탄생합니다. 카페, 리테일, 편의점 등 이용객을 다층적으로 흡수할 다채로운 라이프스타일 샵과 거주 세대 및 인근 오피스 워커를 위한 beauty care zone, 그리고 다양한 dining zone, medical, 건강 등 더욱 활력 있는 일상을 위한 MD 플랜, 힐스에비뉴 브랜드 상업시설의 프리미엄까지 청량리의 품격을 높일 새로운 쇼핑의 중심, 힐스에비뉴 청량리 메트로블입니다. 브랜드 파워 1위, 평판 1위. 힐스테이트가 짓는 청량리의 비전, 남다른 가치를 지닌 도심의 중심에서 당신의 삶이 힐스테이트와 함께 빛납니다. 특별한 일상을 완성할 도심을 소유하고 당신의 nobility를 존중하는 품격 높은 공간. 청량리 센트럴 라이프의 완성. 힐스테이트 청량리 메트로블.